숲속 동물들이 모두 모였어요. 오늘은 아주 중요한 투표가 있는 날이거든요. 모두들 진지한 얼굴로 자리에 앉아 있었죠. 바른 토끼와 영리 여우가 사람들 앞에 나란히 서 있었어요. 드디어 투표가 시작되었어요. 274명의 동물 친구들이 한 명씩 신중하게 투표용지를 투표함에 넣었죠. 바른 토끼는 투표용지를 들고 한참을 고민했어요. 투표가 끝나고 개표가 시작되었어요. 모두의 눈이 반짝였죠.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죠? 표가 275표나 나온 거예요. 영리 여우와 느긋곰은 눈이 동그래져서 서로를 바라보았어요. 영리 여우가 씩 웃으며 말했어요. 에이, 한 표 차인데 그냥 넘어가자. 결과에 큰 영향 없잖아? 하지만 바른 토끼는 고개를 저었어요. 안 돼요. 투표는 아주 중요한 약속이에요. 다시 투표해야 하지 않나요? 그때 숲속 회장인 현명 올빼미가 나타났어요. 현명 올빼미는 무서운 눈으로 모두를 내려다보았죠. 법조항에 따르면 결과에 영향이 없으면 그냥 넘어가도 좋다. 현명 올빼미가 무섭게 말했어요. 동물들은 모두 움츠러들었죠. 결국 동물들은 대충대충 투표를 마무리했어요. 영리 여우는 씩 웃었고 다른 토끼는 슬픈 표정을 지었죠. 그때 작은 다람쥐가 말했어요. 우리 초등학생 때 투표는 안 그랬는데. 모두들 부끄러워 고개를 숙였어요. 동물농장에서도 더 잘할 수 있는데. 멀리서 햇님이 속삭이는 것 같았어요.